그래서 벌써 여보 3월이야.
그러게 22년 된 지가 어제 같은데.
해놓은 것도 없이.
진짜 빠르다. 네, 요런 거는 제가 정보를 좀 공유하려고 그래요, 앞으로.
하셔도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응.
아, 뭐 기어다니고 난리가 났네. 지금 바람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예, 어느 시점에 제가 그만둬야 될지 고민을 하게 됩니다. 홍냉면 이 집이야.
I'm gonna let the sun shine in today. I'm trying to make this darkness go away. I'll paint with color and I'll sing until my lungs give out.
엄청 싼 거다. 응?
금값 오르고 기름값은 오르고
응?
I'm gonna let the sun shine in today.
기름값 오르고 기름값 오르고.
And I will leave my windows open so that I can hear the sound of people talking and the wind blowing in the trees.
야채만 있으면 뭐해? 어? 아, 반대로. 반대로.
어?
바람이 생각보다 안 부는데, 야, 여긴 진짜 동물농장이다 완전히.
아, 지금은 몰리지. 이거 너무했다.
야, 예, 그때도 시끄러워가지고 우리 그때 또,
그지? 근데 차에서 가서 다행이야.
아니 그때는 여름이라 열어놓고 자갖고 특히. 어? 아우, 뭐가 이렇게 많아? 이 안에?
뭐가 이렇게 많어?
응? 이거 봐.
뭐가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저기 말 좀 물어볼게요.
네.
야영장 관리사무소가 어디예요?
관리사무소요?
네.
거기 들어오는 데 있잖아요.
초입에 있는데.
아, 그래?
초입에 저 한참 나가시면요, 야영장 오기 전에 그 다리 건너셨죠?
네. 아, 그래? 네.
여기 올 때 다리 건너왔잖아요.
아, 기억 안 나요. 어쨌든 건너기 전에?
여기 올 때 다리 건너왔거든요.
네.
다리 건너기 전에 왼쪽에 있어요.
아.
Oh, I will open up my eyes so I can see the light. Oh, and I'll try to spread my wings so I can Fly. Oh, and the darkness starts to fade. Feels like things are gonna go my way. I'm gonna let the sunshine in the day.
벌어졌는데 자기는 벌어지기 전에 했잖아.
I'm gonna let the past be filled with smoke.
고기 냄새나?
And I will try to fix what has been broken. And take this weight off my shoulders, 'cause I know yesterday ain't coming back. I'm gonna let the past stay in the cold. I will listen to the ocean, let its unsaid words be spoken. And I'll let my mind be carried by the waves. Oh, I will open up my eyes so I can see the light. Oh, and I'll try to spread my wings so I can fly. Oh, and the darkness starts to fade. Feels like things are gonna go my way.
와, 상표 부자입니다.
I'm gonna let the sunshine in the day.
되겠다. 자, 여기 있습니다. 사모님 편하시게 이렇게 해주세요.
Oh, I will open up my eyes so I can see the light. Oh, and I'll try to spread my wings so I can fly. Oh, and the darkness starts to fade. Feels like things are gonna go my way. I'm gonna let the sunshine in the day.
Sky's beautiful and so are you. I wanna make it up to you, start something new. Yeah, I've been thinking of the parts I play for you, and how I'm drinking from the bottle as I do. It's like a long dream. You're on the wrong team. Oh, there's a light and there's a fire coming out of me.
Every time I see one's a destroyer and one is a warrior, fighting hard to be the better part of me,
스피커 여기다 놓을까?
어?
the better part of
움직이지 않게?
스피커?
me, the better part of me.
아이고. 빵!
자기 아침에 누룽지 먹으면 돼.
어?
아침에 누룽지 먹으면
아, 그래, 그래, 있다. 됐습니다. 2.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
예. 아, 저희는 대전에 있는 노루볼에 왔다가요. 하루만 하고 가기가 좀 아쉬워가지고 장태산 자연휴양림 마침 예약이 가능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작년에 여기 여름에 더울 때 와보고
응. 더웠어.
이제 와봤는데 봄을 앞두고 스산한 계절에 왔습니다. 노루볼 로지에서 캠핑을 했기 때문에 이곳에 와서 오늘 샤워도 하고 그 다음에 파워뱅크도 지금 충전을 다 해서 내일 또 어디로 또 튀어도 될 정도로 지금
내일은 노지로 다시 가도 돼.
<laughs> 오늘 사람도 별로 없고 한 세 팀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우리까지.
내일은 토요일이라 많이 들겠지?
여기는 동물농장이라고 그랬죠. 제가 작년에 여름에.
여전히.
지금도 여전히 뭐 거위나 뭐 이런 동물들 소리가 엄청 저쪽에서 들리는데 저희는 오늘 이제 차에서 잘 생각이라 뭐 들리든가 말든가 <laughs> 신경 안 쓰고 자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그때도 차박하지 않았어?
그랬는데 그때 더우니까 문을 열어놓고 잤잖아.
열어놓고
그러니까 그냥 밤새 시끄러웠지. 아, 오늘도 재밌는 시간 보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의외로 이번에 MBC에 출연한 거는 캠핑만으로서의 이야기가 아니고 저희 부부의 얘기를 다뤄줘서 잘 방송이 된 것 같고요.
응.
제가 유튜브를 경험해 보니까 구독자 10,000까지 오기까지 앞서 말씀드렸지만 2년 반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 이제 막상 만에 와 보니까 1000이었을 때나 3000이었을 때나 별반 차이가 없더라고요. 유튜브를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보면 그분들도 저와 같이 이렇게 많이 막상 돼서 와 보면 뭐라 그러죠? 현타가 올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냥 저는 그냥
그 생각하면 못하지, 힘들어서.
상관없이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든지 제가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시작할 때보다 끝날 때가 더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그만둬야 될 시점이 오히려 더 걱정스럽고 그런 염려가 좀 되긴 해요. 어느 시점에 제가 그만둬야 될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막상 제가 1000일 때나 3000일 때나 지금 오히려 많이 됐을 때 그 수익은 더 오히려 줄어들어서 사실 제가 캠핑 한번 나갈 비용도 사실 안 되거든요. 사실 영상 하나를 올리기 위해서 캠핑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되고 또 돌아가서 편집을 하는데 대략 한 25분짜리 편집을 하게 되면은 한 이틀 걸려요. 그리고 한 4, 50분짜리 영상을 하려면 한 4일 정도는 걸리는 것 같아요. 편집하는 시간이. 그러다 보니까 그 수고에 비해서 사실 일회 캠핑비도 안 된다는 거는 수익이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그래도 하여튼 뭐 재밌게 저희가 이렇게 즐기고 또 이번에 방송도 출연을 해서 또 다우님도 미처 생각 못했던 그런 즐거움이 있었나 봐요. 저도 새로운 경험이라 즐거웠고요. 특히 이번 촬영은 즐겁게 했어요. 예. 제가 그동안에 보시면 가끔 저 구독과 좋아요 같은 경우에 영상에 안 넣는 경우가 좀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빠뜨려서 그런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제가 하기 싫어서 사실은 안 했었는데, 예.
구독, 좋아요.
그런데 구독과 좋아요도 좀
큰 힘이 됩니다. <laughs>
많이 눌러주시면 그나마 좀 유튜브 하는데 힘이 될 것 같고요. 전에 한번 제가 간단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요 버너, 요거 하나씩 사시면은 좀 간지나는 캠핑하고 싶으신 분은 요런 버너 하나 사시면은 요게
협찬 아닙니다. 내돈내산입니다.
네, 이건 직구한 겁니다. 예. 요게 바람막이가 이렇게 돼 있어서 지금 오늘 바람 상당히 많이 불거든요. 근데 뭐 큰 문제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님이 써보고 좋으니까 사셔도 후회 안 하실 것 같아.
네, 네, 이런 거는 제가 정보를 좀 공유하려고 그래요, 앞으로. 뭐 이건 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쓰는 거, 왜냐면 캠핑 용품이라는 게 뭐 알아야 사거든요. 그런데
그치, 또 몰라서 못 사시는 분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드릴 만해요. 가격은 조금 비쌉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자막으로 여기 제가 모델 제가 써드릴게요. 그리고 그거 하나 다우님 줘보시죠.
이거요?
네. 제가 요거, 예, 요건 워터 저그인데요.
그 코스트코에서 구입했어요. 제가 원래는 그 에티 거 1갤런짜리를 아마존에서 제가 직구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그 에티가 상당히 물건이 없었다가 들어오긴 했는데 상당히 비싸요. 한 달러로 한 150불? 그러니까 뭐 어영부영 국내에 들여오면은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18만원 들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하나 살려고 그랬는데 요번에
코스트코에서.
코스트코에서 마침 요게 색깔이 아주 <laughs> 또 밀리터리로 아주 세트 같아 갖고요.
훌륭해. 세트로 그냥.
구입을 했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한 8만원 좀 넘더라고요. 그런데 코스트코에서 49,000원대인가?
아유, 5만 원 좀 안 돼.
5만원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하나 샀는데 아쉬운 거는 요게 2리터짜리라 얼음을 여름에 넣으면 조금 부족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5만원인데다가 조금 밀리터리 같아 가지고, 그죠? 색상이 아주 이거하고도 딱 맞고 밀리터리 같아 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코스트코도 늘 있는 게 아니니까 하나 구입하시면, 여름에 저희는 여기다 얼음 넣어서 아이스 커피 먹을 때 쓰려고 지금 그러는데,
냉커피나 콩국수.
콩국수, 그렇지. 근데 조금 아쉬운 게 2리터짜리라 1갤런 정도 됐으면 좋았겠는데 2리터짜리라. 그래도 뭐 저 밀리터리한 느낌 때문에 구입을 했고요. 또 지금 제가 테이블을 하나 주문해 놨는데, 그거 테이블도 바로 요런 색깔이에요.
<laughs> 찾아보니까
밀리터리 색깔인데 뭐를 구입하려고 그랬는데 살 수 없으면 좀 저는 좀 승부욕이랄까 근성이 좀 확 나오는 기질이 있어 갖고
더 사고 싶어? <laughs>
근데 그게 가격이 녹록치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그 가치는 없는 것 같은데 테이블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라인을 탔습니다.
저 봐야지 실물을.
왜냐면 그냥은 사기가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나 이 물건 사는 데는 또 라인을 타고 구입해 보긴 또 돈 주고 사면서 참 라인을 타보는 그런 시대에 사는 게 참 어이가 없는데,
줄 섰어. 돈 주고 사면서. 그만큼 이 캠핑이 핫한가 봐.
그러니까 그랬는데 또 어이도 없게 송금 <laughs> 아니 엊그저께 송금을 먼저 하래요.
인구가 엄청나. 성금이야.
그러면 한 달 후에 준다네. <laughs> 그래서 송금을 했습니다.
응.
그거는 이제 테이블 오면은 제가 또 소개시켜 드리더라도, 그런데 그거는 제가 볼 때 제가 구입한 가격의 가치는 없는 것 같아요. 단지 <laughs> 저 승부욕 생겨서.
근데 왜 사는 거야? <laughs>
아니, 나라비를 섰어. 그걸 사고 싶어서. 그런데 내가 순발력이 떨어져서
근데 그런 거는 소개해줘 봐야 뭐 소용도 없네. 그럼 구독자님들이 살려면은 어떻게?
좀 쉽지 않아.
그래.
<laughs>
우리도 나인 다 가지고 성금 내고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그러니까 이 뭐 어떻게 되는 뭐 무라질르면 세상이 돈 주고 사는데도, 어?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이게 말이 되냐고.
구독자님들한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쩌저거나 사세요.
하여튼 뭐 다 <laughs> 어떠죠?
떨어지기 전에.
아, 애매하긴 해, 사이즈가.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는
뭐 나중에 이거 사셨다가 뭐 저한테 뭐라 하지 마시고요. 예쁘지 않아요? 곰탱이 같이 생겨갖고. <laughs> 저는 이런 곰탱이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둘이 다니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또 살짝 컸으면 좋은데.
그지? 응. 조금 작아. 요거보다 좀 컸으면 좋겠어.
그럼 뭐 우리가 만들어야지 뭐 우리 입맛에 맞게.
아. 캠핑이라는 건 취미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좀 희소성 있는 거, 그런 거 갖고 다니면 그런 게 재밌거든요.
또 이렇게 하나씩 사는 재미. <laughs> 소품.
그렇지, 그렇지. 소품 하나씩 사는 재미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좀 상품 리뷰 같은 거 정보 공유 차원에서 제가 좀 하더라도 이해하시고요.
구독자님들은 좋지. 알려드리면.
아, 지금 온 것도 외국에서 오는데 모르지. 이제 내가 한번 써봐야. 근데 그거는 이제 여름에 이제 노지 같은 데 갔을 때 그 정도에서 쓰면 될 것 같아.
써보고. 노지에서 뭐 써?
글쎄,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메라 충전하고 조명 충전, 뭐 핸드폰 충전, 뭐 여러 가지.
배터리 충전? 근데 우리는 그런 걸 많이 쓰지만 안 쓰시는 분들은 뭐 쓰는 거야? 전자레인지 같은 거?
아, 그건 전자레인지 못 써요.
아, 그럼 뭐 써?
용량이 그거는 못 돌리고, 다만 이제 소소한 전기들, 그 USB
탭 같은 걸로 테레비 보고 그런 거는 볼 수 있어?
보조 배터리 있잖아. 어?
탭 같은 걸로 테레비 같은 거 볼 수 있어?
어, 그렇지. 그런 건 다 전기도 되니까.
음, 음.
220 전기도. 용량이 작아서 그래, 문제는. 그것도 이제 지금 뭐 이제 상품 오면 이제 여름에는 뭐 그런 것도 하나 들고 다니면은 놓고 카메라 충전도 하고 나는. 자, 요렇게 오늘 하고 이제 저희는 이따가 저거 안에서 놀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오늘 많이 불고 날이 흐려 있어요.
빵 많이 먹는다, 우리.
네. 그래도 뭐 만반의 준비를 해놨습니다. 스트링도 해놓고.
아까 엄청 펄럭거리더라고. 여기 들어갈까?
가 이제.
응.
자, 그럼 이따가 쉘터 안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들어와도 따뜻하다.
Oh, Susanna, don't cry for me. We had some good years, so let me be. The world goes on. I sang my song, gave my own true love for you to see.
어? 이거
Oh, Susanna, don't you cry. Hold the tears back and dry your eyes. What's this life without a sweet goodbye? And though it's over, take this letter for when the nights grow colder. Dear friends and gentle hearts, the time has come to part. The jig is up now, so lay me down.
아, 뭐 기어다니고 난리가 났네. 안경.
So when the world would stop, though I loved you from the start, listen to the words I say to you.
바람소리 들리시죠?
어우, 굉장해요.
굉장합니다 지금.
Son of America, Pennsylvania child, the
지금 바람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자기가 1박 예정으로 그냥 갑자기 와가지고 먹을 게 없어요.
fourth day of July, my mother's love and my father's pride.
비상용 지금 꺼냈습니다. 몇 장 맞네?
But the words would come again.
아니, 나 많이 먹었어.
왜 그러는 건데?
반찬이 없잖아.
저희가 애지간하면은 캠핑 와서 이거 먹는 애는 없는데 오늘 비상사태입니다.
응. 비상사태입니다.
뭐 닦을 거 없습니까? 마른 거?
자기야, 요 정도는 여기다 해도 되는데, 그지?
그렇지.
그럼 이거 괜히 가져온 거네?
아니지.
왜?
왜 그러냐면 아니지.
빨리 안 끓어서?
이게 화구가 넓으면은 이게 망가진다 그랬잖아.
응, 응, 응. 아, 응.
저 정도는 시동 걸어놨나?
불 붙었어요, 지금? 가스?
됐지. 그럼 자기 하는 것만 잘하세요.
잘하고 있어요, 지금.
계란도 없지 이제. <laughs> 오늘따라서?
응,
딴 때 또 네 알 가져오더니?
응. 1바퀴도 내알 가져오면서.
그래. 원래 그런 거야.
달걀이 비싸.
어휴, 김 하나야?
네.
김도 하나야?
<laughs> 어제 먹었잖아.
아, 어제 먹었어?
장국 먹으면서.
이거 김도 아니야. 완전히. <laughs> 한 대장 있어.
아니, 맛은 있는데 너무 조금 담아놨어.
아, 그러니까 이거 포장비도 안 나오게.
아, 이거 통은 채워야 될 거 아니야. 안에 있는 통은 어디 거야?
광청김이래.
근데 강청김이 맛있어.
노지에 있는 사람들은 좀 더 좀 안 좋겠다잉.
춥지, 오늘 또.
아, 춥기도 하고 바람 때문에 불편하지 많이.
바람? 응, 응.
캠핑은 바람이 있으면 안 좋아.
그래, 아유, 바람이 제일 고약한 것 같아.
무조건 바람이 제일 좋아. 아싸리 비는 난 즐기기라도 하지.
그치?
바람은 즐기지도.
이렇게 빗소리.
응. 어이, 이렇게 먹으면 뭐 새로 지은 밥 같지 뭐. 1박 예정으로 왔는데 2박이 되는 바람에 하나로마트에서 이 샤워하는 거, 그 뭐 타월이야?
응.
샤워 타월하고 뭐 샴푸 뭐 이런 것들이 없어갖고 비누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거 사느라고 다른 게 눈에 안 들어왔어. 너가. 아, 먹은 거 암만 찾아도 살 게 없더라고요. 아니 없어.
나 맥주 먹을래?
응?
이따가 맥주 먹을래?
차에서? 어우, 들어가는 거 봐. 카메라 뚫려졌어 이거.
그래, 그래.
그렇다고 카메라가 숨을 정도야?
짠! 팝콘 튀겼습니다. 어떻게 생겼네? 3분 했는데?
포인트로만 살 수 있는 스노피크 컵입니다. 저는 스노피크를 잘 안 사서 이런 거 포인트로 받을 기회가 없는데 선물을 받아갖고요.
선물 받은 거야, 선물.
자, 한잔 합시다. 이건 치울까 일단?
응. <laughs> 과자만 잔뜩 있어.
어?
과자가 잔뜩 있어.
어, 여보. 어.
짠!
여기는 오늘 거의 만석이라고 봐야지?
만석이래요. 저 자리도 예약돼 있을 텐데 아직 안 온 거겠지.
하나 빈 건가?
응. 가운데. 저 건너편 가운데.
지금은 안 오네.
응. 아까 그러니까 걔네들도 밥 시간인가 봐. 엄청나더니. 자는 거지? 자고 이제 또 새벽같이 또 이제
새벽에 시끄러울래나? 아, 여기는 완전히 동물농장입니다. 소리가 동물들이 얼마나 많은지.
늦잠을 잘 수가 없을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조용한데
응.
지금 여기 8시인데 한 7시쯤에 두 팀이나 도착했어요. 깜깜한데.
퇴근박인가? 젊은 사람들.
퇴근하고 오는 거죠.
그래도 가까운 데서 오는 거지.
그렇지, 대전이겠지.
다 대전 사람들인가 봐. 이제 다 갔어, 겨울. 이제 조금 있으면 또 덥다고 난리야.
그래. <laughs> 맞아.
응.
어떻게 보면 이제 벌레 없는 계절도 이제 얼마 안 돼가지고.
나오기 시작하잖아, 벌써.
아, 벌레 나오면서.
거름 막 뿌려가지고 그 뒤집어 놓으면은 벌레 많은지.
오늘 거름 냄새 여기 엄청 난다.
그래서 벌써 여보 3월이야.
그러게 22년 된 지가 어제 같은데. 아,
해놓은 것도 없이.
진짜 빠르다. 아직 젊은 여자. 여기 들어갔다 가, 여보?
응, 응.
어?
살짝 아침에 운동을 하고 가야지. 근데 여기까지.